적막만 흐르는 협곡의 깊은 곳. 드디어 협곡의 괴물 세 마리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공포 삼총사 경고! 협곡의 공포! 북극의 공포! 이건 위험! 대경고!
경고! 불주먹으로 경고! 카리스마로 경고! 이건 위험! 대경고!
경고! 성난 발톱으로 경고! 송곳니로 경고! 이건 위험! 대경고!
경고, 돌멩이로 경고, 경고, 암벽.
야야야! 언제까지 이 노래를 부를 셈이야?
협곡의 지배자, 들어오면 혼난다.
이건 위험, 대공포.
우린 협곡 괴물 삼총사다.
위험한 동물도 우릴 무서워해. 얼씬도 않네.
그렇게 소문을 퍼뜨리니 협곡은 우리 세상이네.